자, 마사지사가 모델의 측면으로 와서 다시 목을요, 똑같은 방법으로 한 번 더 반복을 합니다. 압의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느낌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. 모지복 유선법, 이거 한 번만 할게요. 손 바꿔서도 해주고, 지절구, 손 바꿔서도 해주고, 쌍수근, 그리고 십지. 이렇게 해줬으면 여기 승모근 상부를 이제 고개 편하게 해도 돼요. 승모근 상부를 마사지를 하겠습니다. 승모근 상부 테크닉은 4개를 쓸 거예요. 모지 복 유선법. 두 번째 테크닉은 모지 구 유선법. 세 번째 테크닉은 승모근 앞쪽을 네 손가락으로 이렇게 반대로 원을 그리면서 돌려주기. 네 번째 테크닉은 빨래하듯이 근육을 유년법 짜주듯 주물러주는 거예요. 이렇게. 자, 이번에는 견갑골 위에 견갑근을 할 건데, 견갑골 위를 네 파트, 극상근, 극하근, 소원근, 대원근 네 파트로 나누어서 마사지 해주겠습니다. 먼저 일행선, 견갑극 위를 해주고요. 3번 이상. 이행선, 견갑극 아래 대원근쯤을 해주고, 그리고 삼행선 한 번, 두 번, 세 번. 각 파트는 3번 이상씩 해줍니다. 네 번째 파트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렇게 해줍니다. 이번에는 견갑골 이 라인, 이 니은자 라인 따라서 수근으로 견갑골 라인 따라서 수근으로 니은자로 가지고요. 자, 이번에는 여기 흉추와 견갑골 사이에 있는 능형근을 마사지를 할 거예요. 테크닉은 한 세네 개 정도 사용할 겁니다. 양모지복 유동법. 오른쪽도 할까요? 다른 테크닉들, 다른 것들도 적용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수도로 눌러서 나눠주는 거. 나눠주기를 두 번 정도 반복을 하겠습니다. 자, 하나만 더 해볼게요. 주두 돌기를 이용해서 위아래로 능형근을 흔들어 줍니다. 흔들어 줘도 되고요. 예, 수근으로 유선법으로 능형근을 여러 가지 테크닉으로 마사지를 해줍니다. 자, 이번에는 견갑골, 견갑 하근을 마사지를 하는데, 견갑 하근, 아까는 견갑근 그 위에, 견갑골 위에 있는 견갑근이었고, 이번엔 견갑골을 걷어내고요. 그 밑에 있는 근육을 마사지를 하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모델의 팔을 열중샷을 만든 상태에서 모델은 힘 빼고 날개 견갑골을 들었다가 놨다가 들었다가 놨다 하는데 들 때마다 손을 쑥쑥 집어넣으면 됩니다.
자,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옵니다. 자, 이번에는 견갑골을 걷어 올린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내 무릎을 받쳐 올리고 모델은 힘 빼고 견갑골을 감싼 상태에서 좌우로 흔들어요. 보세요. 견갑골을 가장 걷어 올린 상태에서 좌우로 흔들어 줍니다. 두 번째 테크닉. 세 번째 테크닉은 빨래하듯이 이렇게 빨래하듯이 이렇게. 이번에는 견관절 스트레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대로 열중샷한 상태에서 팔꿈치 밑으로 내 손을 집어넣고는 날개뼈에 새끼손가락이 오고 손바닥을 흉추 위에 얹고는 모델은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내쉴 때 팔꿈치를 꺾어요. 하나, 둘, 셋, 가볍게 뺍니다. 다시 한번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내쉴 때 뺍니다. 자, 그만.